윤 대표는 느낌이 어때요?
윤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구스, 그러니까 우리가 구슬 입술이라고 하죠.
네. 네.
어, 조금 이 사주 기운이 구슬을 조금 많이 달고 다니시는 분이에요.
네. 구설을.
예.
아.
사람들하고의 구설, 무슨 시비, 뭐 이런 거 있죠.
네. 네. 네.
막 싸움, 음, 이런 게 조금 많이, 많이 붙는 사람.
네. 아, 저희 채널 열심히 보시는구나.
예, 많이 붙는 사람.
네.
아, 채널에 뭐 싸워요?
아, 아니, 아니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네.
어, 그래도 사업적으로도 괜찮은 사람이에요. 그런데 우리 윤석열 대표가 안 좋다는 말이 아니라, 기운이 안 좋다는 말이 아니라, 뭐, 뭐, 뭐 대표, 그 뭐 명의자 이름이 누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.
네. 네네. 네네. 그렇죠. 사업이 잘 되는 게 중요한 거니까.
그렇죠. 예. 사업, 순수하게 사업을 봤을 때는, 어, 감독님의 내가 사주팔자를 봤을 때, 어, 그렇지.
네. 그죠. 생년월일 딱. 네, 네, 네.
봤을 때 우리 감독님 이름으로 하는 게 좋다. 윤석열 대표 이래 명의로 가도 되기는 돼요.
네네. 되기는 된다.
어, 그런데 뭔가 조금은 디디다, 더디다, 어, 조금 더디다, 어,
아, 거북이. 네. 네 나이가 몇인데, 아, 지금 더디게 갈래?
어, 좀 더디다.
아,
어, 거기에 대해서는 이래 조금은 우리 감독님의 이렇게 기운을 조금 받아서 쭉 뻗어나가면 되지 않을까.
네네. 네네.
그러면 이제 자동차 이 업계에서, 유튜브 업계에서 이래 좀 평정이 되지 않을까.
네네. 굳이 제 이름으로 하면 좋은 이유가 이렇게 풀이를 해주신다.
아, 풀이가, 풀이를 한다면 본인의 기운이 왜 좋냐?
예. 네.
본인이 올해 이렇게 상업, 영업적으로, 그러니까 사업이죠.
네.
사업의 문이 열리고 쭉.
아, 제가?
예.
아, 그럼 만약에 제가 이거 Motline에 나가서 제 개인 사업을 한다. 그럼 어떤가요?
아, 윤석열 대표하고 이렇게 딱 틀어지고, 아, 아, 뭐 저는 이 점이 조금 직설적이에요.
네. 네. 방금 제 오-, 기운이 오늘 사업적으로 좋다 그러셨는데. 네. 네네.
저는 말을 아끼지 않습니다.
네네, 좋습니다.
어, 좋죠.
좋아요?
예.
아이고, 괜히 나한테 도사님 말 들었다가. <laughs> 아, 저, 어떻게, 네.
뭐 아니면 나하고 아니면 다시 윤석열 대표 찾아가서 미안하다.
네. 네. 어, 맞죠, 맞죠. 우리 도사님이 포르쉐 한 것처럼.
어, 어, 미안하다.
네, 다시 한번.
사과만 하면 돼요.
아, 그렇죠.
사람은.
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예, 어, 미안하다.
네.
어, 다 같이 좀 해보자.
네, 맞아요.
이러면 되지.
또 어렵게 모시는 수인당 천무님.
네.
뜻이 뭐예요? 수인당 천무.
수인당 천무 뜻 없습니다.
아, 그냥 한 거예요?
네.
이름은 혹시 그 작명소 가서 줘요? <laughs> 아니, 이거 본인이 줘요? 아니, 이거 본인이 누가 져줘, 이름은?
<laughs> 무당이, 무당이 작명소를.
아, 이게 이 예.
<laughs> 신내림 받고 나서 우리가 이제 호를 이제 뭐 꿈으로 받든지, 어, 선몽으로 받든지 아니면 기도로서 받든지, 어, 이렇게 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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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